어, 안녕하세요. 황상열입니다. 어, 오늘은 버지니아 울프의 글쓰기 비법을 한번 알아보고자 합니다. 어, 버지니아 울프 잘 아시죠? 이런 말을 했다고 합니다. 자신만의 방과 자신만의 언어가 필요하다. 그녀의 글쓰기 비법 첫 번째는 고요한 공간은 내면의 소리를 깨운다. 세상의 소음을 잠시 멈추고 자신과 대화하는 글을 써보라고 버지니아 울프는 어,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. 두 번째, 생각의 흐름을 그대로 따라가라. 버지니아 울프는 논리 정연한 글보다는 감정과 기억이 흘러가는 대로 그 흐름 안에 자신의 진짜 얘기가 있다고 얘기를 합니다. 그래서 의식의 흐름대로 얘기를 풀어보라고 합니다. 세 번째, 여백을 두되 깊이를 놓치지 말자. 설명보다는 느낌이 살아있는 문장이 오래도록 독자의 마음에 남는다고 그녀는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. 한번 버지니아 울프처럼 이렇게 한번 오늘도 고요한 자신의 방에서 내 안의 목소리를 끄집어내서 기록해보는 것은 어떨까요? 감사합니다.